안녕하세요. 여행생각 먹방입니다. 시원한 바람 아래 우거진 나무 숲을 헤치고 도착한 이곳은 바로 대둔산 맛집 황토집사람들입니다. 넓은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어 단체 손님은 물론 가족분들이 편하게 오셔서 이용할 수 있었고요. 가게 외부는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잘 꾸며져 있었는데요. 시골집 마당 같은 편안함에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럼 얼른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모범 음식점 마크를 시작으로 내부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룸도 있었고요. 깔끔하고 넓은 실내가 반겨줬습니다. 따뜻한 분위기가 매력적이지 않나요? 황토집사람들은 이 청국장 정식이 유명한데요. 이 정갈한 한상 보이시나요? 사장님께서 직접 재료들을 선별해 음식을 만들어 손님상에 올리시기 때문에 더욱 건강한 음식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오랜 운영 경력으로 전국적으로 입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청국장도 잘 떠주고 같이 나온 수육도 한 쌈 해주니 정말 맛깔난 한상이었습니다. 영양돌솥 메뉴도 있었는데요. 맛있는 돌솥밥을 먹고 싶으시다면 이 영양돌솥 메뉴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돌솥밥은 먹을 만큼 밥을 잘 덜어내고요. 그 위에 뜨거운 물 부어놓고 열심히 식사를 하면 됩니다. 영양가 있는 청국장에 각종 푸짐한 반찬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았는데요. 열심히 밥 한 공기를 다 비워내면 짜잔! 누룽지를 맛볼 수 있답니다. 이 숭늉 제대로 우러난 거 보이시나요? 청국장 정식과 영양돌솥에 같이 나오는 수육량이 적다고 느껴지신다면 바로 이 수육 정식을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빛깔 좋은 수육이 한가득 나와 부족함 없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쌈 위에 정성스레 수육 올리고 무김치 올리고 새우젓에 마늘까지. 방금 막 삶아낸 야들야들한 수육이 입안에서 녹아요, 녹아! 내부는 이 층까지도 있고 별관이 있어 넓어 모임을 가지기에도 제격이었는데요. 특유의 아늑한 분위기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음식의 맛도 맛이지만 정원과 자연경관이 어우러져 눈까지 즐거운 황토집사람들. 대둔산, 태고사, 수락계곡, 에딘버러 골프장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사계절 내내 들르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또 식사 후에 영수증을 지참하면 근처 들꽃향기 카페에서 커피를 할인해준다고 하는데요. 근처 카페 또한 앤틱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분위기 좋게 차 한잔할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이번 휴일엔 황토집사람들에 들러 친절하신 사장님이 만드시는 제대로 된 토속 음식을 먹으며 힐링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